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한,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clears throat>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 벗으신, 헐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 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예배 후에 중보기도팀 어, 훈련이 있습니다. 어, 중보기도팀 그리고 우리 목자분들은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거 광고하셨나요 혹시? 중, 예. 열, 예, 열여덟 명이라고 해서 더 복사를 했는데 예, 다 안 오셨구나. <clears throat> 어, 지난 주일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배우면서 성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기억하세요? 어, 기억 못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할 말이 있으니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성도는 어린 양이 어디로 가든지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성도다. 그렇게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신 곳이 어디든 따라가는 자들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내가 가는 곳에 어린 양이 따라오기를 원하는 것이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성도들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이 계획한 일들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이 교회 안의 양들입니다. 사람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프로그램을 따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목소리 큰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곱 촛대 사이를 다니시고 일곱 별을 붙잡고 계시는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를 우리는 봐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 안의 참 성도의 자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런 궁금증이 생깁니다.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인가? 양도 염소가 될 수 있습니까? 또 염소도 양이 될 수 있습니까? 사실 이러한 논쟁은 우리끼리, 여, 여러분끼리 토론을 한다고 해서 쉽게 답을 구할 수 없는 아주 어려운 신학적인 논쟁입니다. 여러분은 이 말의 차이를 구별할, 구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이것을 보면 어떤 것 같아요? 같은 말입니다. 근데 색칠되어 있는 게 다르죠? 무엇이 다른지 여러분 좀 아시겠습니까? 같은 말인데 차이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가톨릭에서는 교회를 하나님의 은총과 영원한 구원의 유일한 통로라고 보는 어거스틴의 주장을 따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세교회에서는 교회 안의 성직 제도와 권위와 예식이 지나치게 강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시대 교회는 이 중세시대에는 교회의 역할이 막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가 유일한 구원의 통로였기 때문에.
그러다가 십육 세기 종교개혁 이후에 존 칼빈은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이라고 하는 성경의 교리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칼빈은 믿음은 구원을 충족시키는 유일한 조건이고 하나님은 선택한 사람에게 구원을 위한 특별한 믿음을 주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의지나 행위로는 바꿀 수 없는 절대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런데 웨슬리안은 칼빈주의에서 말하는 선택적 은총에는 도덕적인 책임성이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칼빈주의에서 말하는 믿음은 회심하는 순간에는 강력합니다. 내가 믿음을 갖게 된 것, 여러분이 믿음을 갖게 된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예정에 의해서 결정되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위안이 됩니까? 여러분이 이곳에 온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여러분이 구원받기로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칼빈에서 그 이후 구원받고 난 이후에 따라오는 우리가 예수를 믿은 다음에 살아가는 그 삶의 도덕적인 죄와 실수에 대해서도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에도 이미 구원받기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잘못을 해도 죄를 범해도 얼마든지 정당화할 수 있는 부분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행위와 인간의 노력이 구원을 바꿀 수 있습니까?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내가 약속되었다면, 내가 구원받기로 예정되었다면 내가 죄를 지어도, 내가 실수를 해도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잘못하게 되면 구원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웨슬리안은 믿음에 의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굳게 믿고 있었지만 사랑과 복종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웨슬리안 감리교도들에게서는 믿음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목적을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정수는 단순히 믿음이 아니라 사랑이고, 믿음의 시작은 곧 사랑의 시작입니다. 믿음이 적으면 사랑도 적은 것이고, 믿음이 자랄수록 사랑도 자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적은 믿음이라도 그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오늘날의 신학은 발전해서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누어 생각하지 않습니다. 칼빈주의도 어, 강건파 칼빈주의가 있고 온건한 신칼빈주의가 있고 웨슬리안 칼빈주의도 있고 또 웨슬리안도 칼빈주의적 웨슬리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것이 맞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침례교는 무엇을 믿는가? 침례교는 기본적으로 개교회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교회들마다 다릅니다. 어떤 교, 어떤 침례교회는 칼빈주의적 성향이 강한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웨슬리안적 성향이 강한 교회도 있고 다 다릅니다. 그러나 침례교에서 가장 큰 특징은 성경입니다. 성경은 칼빈주의냐 웨슬리안이냐 어느 한 가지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울 서신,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바울 서신서를 보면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고보서라든지 다른 복음서에 보면 믿음뿐만이 아니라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말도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침례교인은 예수님을 믿는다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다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다입니다. 이천 년대에 나온 침례교 신앙과 메시지에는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내렸습니다. 구원은 인간의 모든 면을 구속하는 것을 포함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모든 사람에게 값없이 주어집니다. 그분께서는 자신의 보혈을 믿는 자를 위한 영원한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구원은 중생, 칭의, 성화, 영화를 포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는 개인적인 믿음을 가지지 않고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침례교인들의 공식적인 구원관입니다. 이 말 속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심과 주님으로 영접해야 한다는 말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믿을 때에 영원한 구원을 이루십니다. 여기서의 구원은 중생 거듭남으로만의 구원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구원이 끝이 아니라 중생과 칭의와 성화와 영화를 포함하는 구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한다는 것은 개인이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영접을 했다고 하더라도 자식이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침례, 침례교는 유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거듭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죄를 책망하시고 죄인들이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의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회개와 믿음은 분리될 수 없는 은혜의 체험입니다. 누구도 회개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누구도 믿음 외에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죄에 대해서 깨닫는다고 해서 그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구원파에서 말하는 것은 회개가 필요 없습니다. 깨닫기만 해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회개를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중생 다시 태어나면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의인이 되었지만 그것은 구원의 시작입니다. 거듭남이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달린 강도가 그것을 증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은 시작만 한 부끄러운 구원이 아니라 거룩한 변화와 영광스러운 구원까지 완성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already but not yet의 구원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보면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누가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구원은 누구에게 주어진 것 같습니까? 칼빈주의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정된 사람들, 선택받은 사람들에게만 허락되어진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전체적으로 봐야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은 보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그러면 우리는 먼저 본 마태복음 십 장의 말씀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스라엘의 집 잃어버린 양에 위한 것만은 아닌구나. 이방인들에게도 허락되어진 것이구나. 그러나 복음 전파를 위한 순서가 있었구나. 전파에도 단계가 있었구나. 우선순위가 있었구나. 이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 이 말씀하고 두 말씀을 비추어 보면 잃어버린 양에게만 가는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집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처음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확장되어져 가고 퍼져나가는 것이, 그래서 이방인들에게까지 구원이 전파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가만히 보면 이 본문 말씀에서도 칼빈주의와 웨슬리안이 말하는 것 모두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영광 중에 천사들과 오실 때, 이것은 어떤, 어떤 때입니까? 마지막 예수님께서 최후의 날 때 재림하시는 그 날을 말합니다. 모든 민족을 모으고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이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보면서 알, 알겠지만 우리가 모든 민족을 모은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이미 죽은 성도들 모두 다 부활해서 만나서 이제 그 나누는 그 순간을 말합니다. 이것은 언젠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날이 올 것인데 이때는 영생과 멸망이 정확하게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삼의 길이 있습니까? 제삼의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왕이, 임금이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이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반대편에 있는 자들에게는 저주를 하십니다. 사십일 절입니다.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누가 양이고 누가 염소인지, 누가 오른편에 있고 누가 왼편에 있는지를 여러분이 가만히 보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은 양은 온순하고 염소는 사납다 그러는데 사실입니까? 사실이에요? 아니에요. 양도 온순할 때가 있고 사나울 때가 있습니다. 염소도 사나울 때가 있고 온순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잘 듣고 염소는 목자의 음성을 안 듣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염소도 말 잘 듣는 염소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는 분명한 기준, 그 차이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릴 때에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그러니까 양에 속한 사람들, 성도들은 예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염소에 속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십이 절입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구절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 어떻게 믿고 살아가는가가 이렇게 중요하구나, 이것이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구나, 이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번 질문 던져볼게요. <laughs> 여러분, 예수님 잘 믿고 섬기고 계십니까? 대답 못하면? 대답 못하면 어디 있는 거예요? 왼쪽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섬겼어요? 언제 목마를 때 마실 거 갖다 주었고 배가 고플 때 언제 갖다 주셨어요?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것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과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자, 그러니까 보세요. 제가 노란 글씨를 썼죠? 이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들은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내가 언제 그랬어요? 내가 언제 그랬어요? 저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반대로 사십사 절에 염소에 속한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나이, 하더니, 하더이까. 자, 여러분 앞에 보세요. 노란 글씨 보이십니까? 어느 때에 아니하더이까. 여러분, 이 차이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했습니까? 내가 어떻게 먹여주었고 어떻게 채워주었고 어떻게 봉사했고 어떻게 전도했고 어떻게 헌신했고, 이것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웨슬리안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우리가 사랑도 실천하고 위로와 도움을 보여준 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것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뭘 더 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의인이 아니라 나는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절대적으로 겸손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철저한 자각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주여 주여라고 부를 때에 나도 따라 부른다고 해서 그것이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나의 것은 하나도 희생하지 않고 하나님을 종 부리듯 내 마음대로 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이 뭘 해달라고 기도한다면 그것은 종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마땅한 종의 자세, 자세라고 한다면 주님, 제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생각해야 하는, 라고 말을 하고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양인지 내가 염소인지 여러분의 삶에서 그것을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으십니까? 대답할 수 없으면요, 버림받은 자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자신을 시험해야 되는 것이고 여러분 자신이 확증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스스로 알지 못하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성도의 확신이 없으면, 내가 양이라고 하는 확신이 없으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버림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이 이런 시험의 삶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오신 그날은 영벌과 영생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천국에 간 사람은 세 가지를 보고 놀란다고 합니다. 꼭 와 있어야 할 것 같은 바리새인들은 없고, 어, 어, 그러니까 그 선한 일 많이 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은 천국에 없다는 것에서 한 번 놀라고, 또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은 죄인 세리들이 있어서 또 한 번 놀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가 천국에 와 있다는 사실 때문에 놀란다고 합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천국에서 놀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놀람은 내가 올 줄 몰랐는데 와서 놀란 것이 아니라 내가 올 것을 믿고 있었고 그 믿음대로 천국에 와 있고 그리고 우리의 생각보다 천국이 더 영광스럽기 때문에 놀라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주여 주여 외치지만 마시고 진실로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주인 되시기를 사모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이 구원받아서 천국 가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살기를 애쓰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기를 애쓰며 노력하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내가 더 잘해야 합니까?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한 거 없습니다. 주님, 내가 언제 그렇게 했습니까? 내가 한 것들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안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